저를 믿고 반복 학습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 강의를 보고 있는 여러분도 제가 받은 점수 이상으로 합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3유형에서 다항 로지스틱 회귀 결과 해석입니다. 이번 강의는 제3유형에서 결과 해석 작업이고 다항 로지스틱 회귀 결과 해석입니다. 빅데이터 분석기사 실기 강의입니다. 결과 해석 작업, 다항 로지스틱 회귀 결과 해석입니다. 우리는 이전 강의 추론 통계 작업에서 3유형 학습 전 기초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가설 검정 작업에서 t검정, ANOVA, 카이제곱 검정, 상관분석, 상대 위험도 및 승산비 등을 학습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dataset에서 단일표본 t검정, 독립표본 t검정, 상관분석에서 스피어만 상관계수, 다항 로지스틱 회귀 모형의 결과 해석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사용할 MPG 데이터에 대한 제2유형의 분류 예측 내용 및 코드는 2-3-2 2유형 분류 기출 응용 문제에서 자세히 학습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기초 이론부터 간단히 확인을 하겠습니다. 단일 표본 t검정의 조건은 정규성을 만족을 해야 되고, 정규성을 만족한다라고 하면 단일표본 t검정을 하고, 정규성을 만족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우리는 윌콕슨 부호 순위 검정을 진행합니다. 자, 독립표본 t검정은 두 집단의 평균을 비교하는 거죠. 정규성과 등분산성을 만족을 해야 되고요. 정규성과 등분산성을 만족한다라고 하면 독립표본 t검정을 진행을 하고, 등분산성을 만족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우리는 웰치 t-test를 진행을 하고, 정규성조차 만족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우리는 만 위트니 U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단일표본 t검정, one sample t-test입니다. 모집단의 평균과 표본 평균이 유의하게 같은지 다른지를 검증합니다. 귀무가설은 예를 들어서 우리 제품 평균 만족도는 3점이다. 이 3점을 검증을 하는 겁니다. 자, 독립표본 t검정, Independent t-test. 두 집단 간 평균의 차이가 있는지를 검증합니다. 따라서 t검정은 독립변수가 범주형 변수이고 종속 변수가 수치형 변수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남학생과 여학생의 시험 평균 점수는 같다가 됩니다. 통계적으로 유의하다라는 말은 분석 결과가 우연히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의미입니다. 유의미하다, 해당 용어는 모두 사용됩니다. 사실 유의하다가 좀 더 적합한 용어이고요. 유의미하다는 주로 과학적, 사회적 분석에 주로 사용됩니다. 자, 상관분석. 상관분석에는 피어슨의 상관계수와 스피어만 상관계수가 있습니다. 피어슨 상관계수는 두 연속형 변수 간의 선형 관계의 강도와 방향을 측정하는 지표이고요. 정규 분포를 가정하고 있습니다. 스피어만 상관계수는 두 변수 중 하나 이상이 서열 척도 또는 정규성이 없을 때 강도와 방향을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자, 이제 진행에 앞서 먼저 라이브러리를 불러오고요. 특히 가설 검증에 필요한 import scipy.stats as stats 데이터를 읽어 오겠습니다. 다중 선형회귀 결과 해석과 다항 로지스틱 회귀 결과 해석에서 사용할 seaborn 라이브러리에 있는 mpg 데이터입니다. 이와 같이 데이터를 읽어오고 데이터를 확인해 보면 아래와 같고요. 해당 데이터는 실기 2유형 기출 응용 문제에서도 사용했던 데이터이므로 데이터에 대한 설명은 넘어가겠습니다. 자, 데이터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먼저 이번 강의에서 종속 변수로 사용할 이 origin 자동차 제조 국가에 대한 범주 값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print df origin value count 출력을 해보면 origin은 총 3개의 국가가 있습니다. USA, Japan, 유럽. 자, 우리는 그 다항 로지스틱 회귀 모형을 진행을 하죠. 따라서 이 범주, 이 명목 척도를 label encoding을 진행하겠습니다. 즉 0, 1, 2 이와 같은 숫자로 변환하겠습니다. 자, 라이브러리가 필요합니다. From scikit-learn.preprocessing import label encoder. le라고 하는 이 변수는 label encoder 이 함수를 말하는 거고요. 우리는 이 origin encoded라고 하는 새로운 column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df origin encoded는 le.fit transform df origin이 됩니다. 뭐 해당 코드는 우리가 실기 제2유형에서 다 다루었던 코드입니다. 그래서 이 df origin encoded를 출력을 해보면 아래와 같습니다. 자, 보시면 USA는 2번으로 할당이 되었고 Japan은 1번, 유럽은 0으로 할당이 되었습니다. 이 0, 1, 2는 자동적으로 영어 알파벳이 먼저 나오는 순서부터 숫자가 할당이 됩니다. 따라서 유럽의 E가 제일 먼저 나오기 때문에 0이 되고 다음은 J, 다음은 U이기 때문에 2번으로 할당이 되었습니다. 즉 0번은 유럽이고 1번은 Japan, 2번은 USA가 됩니다. 데이터 확인을 해보면 origin encoded가 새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결측치가 있었습니다. 결측치를 df는 df.drop na, 결측치가 있는 행은 그냥 제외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일 표본 t 검정입니다. 그리고 비모수 검정인 윌콕슨 부호 순위 검정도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Origin, 이 제조국이 Japan, 즉 1번인 경우 단일 표본 T 검정을 진행합니다.
통계량 유의 확률은 소수 셋째 자리까지 반올림하여 작성을 하고요. 유의 수준은 5%입니다. 소단위 문제는 두 개가 있습니다. Japan의 MPG 분포는 정규성을 만족하는가? Japan의 MPG 평균이 30보다 큰가에 대한 단측 T 검증을 실시하시오. 즉 단일 표본 T 검정에서 우리는 정규성 검증을 하고 단측 T 검증을 진행합니다. 자, 먼저 정규성 검증을 하겠습니다. 가설 수립을 하겠습니다. 귀무가설은 Japan의 MPG 분포는 정규성이다. 대립가설은 Japan의 MPG 분포는 정규성이 아니다. 자, 우리가 유의수준 5%이고요. 정규성 검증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Japan MPG라고 하는 변수는 df origin encoded가 1, Japan을 만족하는 행에서 MPG 열을 가지고 온 값이 바로 Japan MPG가 되고요. 이 Japan MPG를 이제 정규성 검증을 합니다. stats.shapiro Japan MPG. 자, 출력을 해보면 p-value를 확인을 해보면 0.24가 되네요. 유의 수준 0.05보다 크므로 우리는 귀무가설을 채택을 합니다. 첫 번째 소단위 문제, Japan의 MPG 분포는 정규성이다. 자, 정규성이므로 우리는 단일표본 T 검정을 진행합니다. 질문을 보면 Japan의 MPG 평균이 30보다 큰가에 대한 검정이죠. 우리가 알고 싶은 가설은 대립가설입니다. 따라서 대립가설은 Japan의 MPG 평균은 30보다 크다가 되고요. 우리가 검정을 해야 되는 가설은 귀무가설입니다. 귀무가설은 Japan의 MPG 평균은 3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자, 단측 검정은 방향이 중요합니다. 이 방향은 대립가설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요. 결정을 하는 그 손쉬운 방법은 우리가 수식을 만듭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보면 됩니다. 대립가설을 보면 Japan의 MPG 평균은 30보다 크다라고 했죠. 그러면 Japan의 MPG 빼기 30은 0보다 큽니다.
귀무가설은 Japan의 MPG 빼기 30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자, 대립가설이 0보다 크죠. 따라서 alternative, 이 대립가설의 방향은 greater가 되는 겁니다. 단일표본 t검정은 두 개의 값이 출력이 됩니다. 통계량과 p-value. 이 통계량과 p-value는 stats.test one sample Japan MPG, POP mean은 30. 단측 검정이기 때문에 alternative는 대립가설이 0보다 크므로 greater가 됩니다. 출력을 해보면 유의 확률이 0.256이네요. 따라서 이 유의 수준 0.05보다 크므로 우리는 귀무가설을 채택합니다. 즉 Japan의 MPG 평균은 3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벌써 이번 강의의 반이 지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이 영상을 보면 좋겠습니다. Origin이 유럽인 경우 단일표본 t검정을 수행합니다. 단 모수 혹은 비모수 검정을 통해서 가장 적절한 검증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유럽의 MPG 분포는 정규성을 만족하는가? 유럽의 MPG 중앙값이 30과 다른지에 대해서 양측 검증을 실시하시오. 가설 수립을 합니다. 귀무가설은 유럽의 MPG 분포는 정규성이다. 유럽 일대의 MPG 값입니다. stats.shapiro 유럽 MPG 출력을 해보면 p-value가 0.005네요. 따라서 우리는 귀무가설을 기각을 하고 대립가설을 채택을 합니다. 유럽의 MPG 분포는 정규성이 아니다. 비모수 검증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바로 윌콕슨 부호 순위 검증을 해야 되는데 문제에서 보면 30과 같은지 다른지에 대해서 검증을 하라고 했습니다. 즉 양측 검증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싶은 이 대립가설은 유럽의 MPG 중앙값은 30과 다르다. 귀무가설은 유럽의 MPG 중앙값은 30과 같다가 됩니다.
자, 윌콕슨 부호 순위 검증은 두 개의 값이 출력이 됩니다. 윌콕슨 통계량과 p-value가 출력이 되는데요. 아래와 같은 변수로 받고 이 변수는 stats.wilcoxon 유럽 MPG 빼기 30이 됩니다. 값을 출력을 해보면 유의 확률이 0.002가 되네요. 유의 수준 0.05보다 작기에 우리는 귀무가설을 기각을 하고 대립가설을 채택을 합니다. 유럽의 MPG 중앙값은 30과 다르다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독립표본 t검정, 비모수 검정인 만 위트니 U 검정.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Origin, 제조국이 0인 유럽과 2인 USA인 경우 MPG, 자동차 연비 평균의 차이를 검정한다. 통계량과 유의 확률은 소수 셋째 자리까지 반올림하여 작성하시오. 유의 수준은 5%. 제조국이 유럽과 미국인 두 집단 간의 자동차 연비, 즉 평균의 차이를 검정합니다. 독립표본 T 검정을 진행을 합니다. 총 4개의 소단위 문제가 있네요. 유럽과 USA의 MPG 분포는 정규성을 만족하는가? 유럽과 USA MPG 분포는 등분산성을 만족하는가? 만 위트니 U 검정을 통해 유럽과 USA의 MPG 중앙값이 다른가에 대한 양측 검증을 실시하시오. 모수적 가정을 만족할 때 독립표본 T 검정을 통해 유럽이 USA보다 MPG 평균이 작은가에 대한 단측 검정을 실시하시오. 이 소단위 4개의 문제는 독립표본 T 검정을 진행하는 단계입니다. 1번, 2번 단계를 거쳐서 정규분포를 만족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비모수 검증인 만 위트니 U 검증을 진행을 하고, 정규분포를 만족을 하고 등분산성이냐 아니냐 이 여부에 따라서 우리는 모수적 검정 기법인 독립표본 T 검정 혹은 웰치 T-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씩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단위 정규성을 만족하는가?
귀무가설은 자, 첫 번째 소단위 정규성 검정입니다. 우선은 가설 수립을 해보겠습니다. 귀무가설은 두 집단의 MPG 분포는 정규성이다. 대립가설은 적어도 한 집단은 MPG 분포는 정규성이 아니다. 자, 두 집단에 대해서 정규성 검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유럽 MPG와 USA MPG 변수를 만들겠습니다. 자, 아래와 같이 필터 값을 적용을 하고 MPG 값을 읽어오고 각각의 이 값을 정규성 검증을 합니다. 자, stats.shapiro 유럽 MPG 그리고 stats.shapiro USA MPG 출력을 해보면 두 집단 모두 p-value가 0.05보다 작습니다. 따라서 둘 다 정규성 분포가 아니네요. 두 집단 모두 MPG 분포는 정규성이 아니다가 됩니다. 소단위 두 번째 문제, 등분산성 검정입니다. 자, 가설 수립을 하겠습니다. 귀무가설은 두 집단의 MPG 분포는 등분산성이다. 대립가설은 적어도 한 집단의 MPG 분포는 등분산성이 아니다. 러빈 등분산성 검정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변수로 바꾸요. stats.러빈 유럽 MPG, USA MPG 출력을 해보면 p-value가 0.833, 유의 수준 0.05보다 크기에 귀무가설을 채택을 합니다. 따라서 두 집단의 MPG 분포는 등분산성이다. 소단위 세 번째 문제, 만 위트니 U 검정을 통해서 자, 유럽과 USA MPG 중앙값이 다른가에 대한 양측 검증을 실시하시오. 유럽과 USA 모두 MPG 분포는 정규성이 아니기에 우리는 비모수 검정 기법인 이 만 위트니 U 검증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가설 수립은 유럽과 USA의 MPG 중앙값은 같다. 대립가설은 유럽과 USA의 MPG 중앙값은 다르다가 됩니다.
자, 동일하게 다음과 같은 변수로 우리가 출력되는 값을 받고요. 자, stats.manwhitney u 유럽 MPG, USA MPG. 우리가 양측 검증을 진행을 하죠. 양측 검증은 alternative는 two-sided가 됩니다. 하지만 이 양측 검증 alternative two-sided는 디폴트 값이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출력을 해보면 p-value가 0이 나옵니다. 즉, 유의 수준 0.05보다 작기에 우리는 귀무가설을 기각을 하고 대립가설을 채택을 합니다. 유럽과 USA의 MPG 중앙값은 다르다가 됩니다. 자, 소단위 네 번째 문제. 모수적 가정을 만족한다고 할 때 우리는 독립표본 T 검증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유럽이 USA보다 MPG 평균이 작은가에 대한 단측 검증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단측 검증은 방향이 중요합니다. 자, 가설 수립은 우리가 알고 싶은 대립가설은 유럽이 USA보다 MPG 평균은 작다. 귀무가설은 유럽이 USA보다 MPG 평균은 크거나 같다가 됩니다. 이 단측 검증을 하기 위해서는 방향 설정이 중요하고 해당 방향 설정은 대립가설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수식으로 정리를 해보면 유럽 MPG 빼기 USA MPG 이 값은 0보다 작다가 됩니다. 그러면 귀무가설은 유럽 MPG 빼기 USA MPG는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됩니다. 이 독립표본 T 검증을 진행을 할 때 코드는 아래와 같습니다. 두 개의 변수로 받고 stats.ttest ind 유럽 MPG, USA MPG, 유럽 MPG 빼기 USA MPG, 이 대립가설이 0보다 작죠. 따라서 alternative는 less가 됩니다. 자, 출력을 해보면 p-value가 1이 나옵니다. 즉, 유의 수준 0.05보다 크기에 우리는 귀무가설을 채택을 합니다. 유럽이 USA보다 MPG 평균은 크거나 같다가 됩니다.
자, 세 번째 상관분석, 특히 스피어만 상관계수입니다. 주제는 cylinders와 MPG의 상관계수 방향, 강도 및 p-value는 얼마인가? 소수 셋째 자리까지 반올림합니다. 자, 스피어만 상관계수. Cylinders는 이제 범주형 변수죠. 3기통, 4기통, 뭐 6기통 이와 같은 서열 척도이고요. MPG는 연속형, 두 변수 중 하나라도 범주형 변수인 서열 척도라고 하면 우리는 스피어만 상관계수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따라서 가설 수립을 해보면 귀무가설은 두 변수 간 상관관계가 없다. 대립가설은 두 변수 간 상관관계는 없다가 되고요. 단순히 상관계수만 구한다라고 하면 이전 강의인 다중 선형회귀 결과 분석에서 함수를 .corr과 같은 코드를 사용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p-value를 같이 출력을 해야 되죠. 출력값은 두 개입니다. 스피어만 상관계수와 p-value, 다음과 같은 변수로 받고요. stats.spearman r df cylinders, df mpg. 자, 출력을 해보면 자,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0.823이고 p-value는 0이네요. 즉 두 변수 간 p-value가 0이므로 우리는 대립가설을 채택을 합니다. 두 변수 간 상관관계가 있다. 어떠한 관계죠? 음의 방향으로 강도는 0.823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반복과 학습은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